오늘 보실 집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히든마을 내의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노폭 6m 도로에는 광역상하수도와 전기통신, 도시가스, 오수관로 등 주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도로 지표보다 높게 옹벽을 쌓았고요. 박스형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대문을 설치했습니다. 마당은 천연 잔디마당이 잘 조성되어 있고요. 고급 소나무와 다양한 수종의 유실수 등 조경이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주택의 대지 면적은 414제곱미터, 약 125.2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2층 집인데요. 2018년 7월 24일에 사용승인을 받았습니다. 건축면적 81.55제곱미터, 약 24.7평이고요. 전체 총 건축 연면적은 169.79제곱미터, 약 51.4평입니다. 대지 경계로 울타리를 설치해서 사생활이 보호되는 집입니다. 너른 잔디마당을 갖추고 있고요. 다양한 수종의 고급 조경수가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 방부목으로 넓은 데크를 설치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주택 외벽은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관입니다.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 바닥은 고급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남향집으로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거실 통창으로 자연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거실 뒤로 기역자형 주방을 설치했습니다. 화이트톤의 상하부장을 넉넉히 배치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주방 옆쪽에 세탁실 등 다용도룸도 있습니다. 모던한 스타일의 설계로 내부 인테리어는 화이트톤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다용도 룸이 있고요. 1층에 룸이 하나 있습니다. 1층 룸 내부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를 설치했고요. 본주택의 난방연료는 지열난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서 난방 효율성이 좋은 집이고요. 내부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계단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창을 통해서 채광을 잘 받아들이도록 설계된 집으로 모던한 스타일의 잘 지은 전원주택입니다. 계단 바닥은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2층 거실입니다. 2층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 수납장을 설치했고요. 방 앞으로 넓은 선룸 공간이 있는데요.
테라스입니다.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전망이 활달합니다. 사계절 수려한 전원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서재나 아뜰리에 공간, 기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붙박이 수납장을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요. 창을 통해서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앞에도 다른 발코니 선룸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창호와 도어는 예림도어로 마감되어 있는 집으로 단열성이 우수하고요. 방음 효과도 좋습니다. 2층에 두 번째 화장실이 있습니다. 1, 2층 방 총 3개가 있고요. 화장실은 2개를 갖추고 있는 구조입니다. 본전원주택은 곤지암 IC에서 자동차 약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교통 접근성이 양호한 곳입니다. 낮은 야산에 둘러싸여 있는 조용한 마을이고요. 마당에 상수도를 설치해서 조경관리와 잔디관리가 용이합니다. 특히 마당에 조경을 신경 쓴 집인데요. 다양한 고급 조경수와 조경석 등이 잘 관리되어 있는 집입니다.